안녕하세요. 제 영상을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지수가 전체적으로 좋았고 또 살아오는 종목, 차트가 살아 돌아온다는 것에 대한 개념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빅텍부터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빅텍 보시면 여기에서 윗꼬리를 달았고 조금씩 조금씩 좁혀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요거 이제 좁히다가 221선, 31선 뚫어버리면 아, 이때가 페이크였구나 라는 생각을 들게 만드는데, 일단은 지금 빅텍 좋은 방향으로 지금 흘러가고 있고 매우 좋습니다. 자, 그 다음 진양폴리 지금 매수 영역, 현대리바트도 좋고요. 한국콜마도 역시 계속해서 여기 위 종목들은 약간 장투 종목이면서 뭔가 좀 안정감 있고 차트가 괜찮은 녀석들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 그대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동일고무벨트도 지금 매우 좋고요. 저평가 영역 매우 좋고, 자, 선도전기 역시 자, 31선 이제 회복되고 거래량 터지면 이것도 또 다시 요 큰 추세, 큰 그림의 이 추세를 꺾어 내리기는 쉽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요거 31선 회복하면 한번 또 슈팅 기대할 수 있는 딱 티켓 자리로 보이고, 자, 알티캐스트 뭐 너무 좋고요. 삼진, 자, 드디어 삼진이 한번 슈팅이 나와 버렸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난 것이냐? 끝난 것이 아니문이다. 자, 제가 봤을 때 31선 위에 있다면 한번 또 슈팅, 추가 슈팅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자리로 보여지고, 요거 지금 일단 굉장히 좋은 흐름으로 확 바뀌어 버렸습니다. 자, 이렇게 용자 영역 들어갔다가 이렇게 시련의 기간을 거치고 나서 이렇게 튀어 오르는 경우가 생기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매수는 언제? 자, 먹구름이 들일 때 매수를 한다. 이렇게 보면 좋을 것 같고, 자, 대모업 좋고요. SG 좋고, 고해양조 너무너무 매수 영역, 플레이디 매수 영역. 자, 창해에탄올 자, 15,000원 말씀드렸고, 요것도 약간 중장기의 개념으로 좀 가야 될 것 같은데 요거 일단 계속 보고, 자, 원익홀딩스 자, 31선 치고 올라왔죠. 일단은 이건 항상 매수 영역. UST 자, 222일선 치고 올라왔기 때문에 다시 계속 보고, 지금 용자 테스트일 수도 있습니다. 일단 31선까지 딱 올라오면 안전권인데 지금도 괜찮은 영역, 그리고 222일선의 큰 추세가 깨지지 않았다라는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현대엘리 장투 주식이고요. KPF 자, 너무 좋고 222선 자, 회복했고 31선만 회복하면 너무너무너무 좋은 상황으로 들어가는데 지금 딱 티켓 영역. 자, 그 다음에 삼익악기 너무 좋죠. 자, 롯데제과 뭐 이거 매수 전략 말씀드렸고, 조광아이라이 자, 지금 221선에서의 용자 테스트 중. 자, 신화 인터텍 31선 회복했죠. 너무너무너무너무 좋습니다. 자, 3기 좋고요. 화성산업 자, 221선 다 죠. 자, 아직 이것도 아직 진입하지 않은 사람이라면 지금 딱 용자 영역이고 손절점 잡기 딱 좋죠. 그런데 만약에 미리 잡은 사람이라면 31선에서 일단 비중을 줄이거나 잘랐어야 됐고, 222일선도 깨지면 이제 다 자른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전략, 아, 이 종목은 나랑 인연이 없었구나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니다 나는 끝까지 보겠다 하시면 나름대로의 또 매매 매수 전략 가지고 충분히 대응하실 수 있는 영역이고, 하루하루의 그래프가 작게 움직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좀 호흡이 기신 분들이 적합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거든요. 자, 그렇게 보시고 아시아나항공 지금 너무 좋고요. 진양산업 너무너무 좋습니다. 비아트론 지금 회복해서 올라오려고 하고 있고, 자, 이거 만약에 올라오면 이제 여기는 용자의 테스트의 영역, 자, 성지로 남을 예정입니다. 자, 그 다음에 오스템, 자, 너무 좋고요. 자, 오스템도 31선 회복하면 다시 매수 들어갈 수 있는 충분한 여지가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일단 이렇게 해서 종목들 하나하나에 대한 부분들 좀 말씀드렸고, 제가 여기다가 오늘 한 종목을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놀라셨죠? 대창스틸입니다. 대창스틸이라는 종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출액 대동소이한 변화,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이 많이 늘어나고 있네. 무슨 일이지? 자동차 3사를 통한 매출 비중이 50% 이상이며 포스코와 자동차 업체 간 계약으로 연간 가격 수량이 결정되기 때문에 매출 변동성이 철강산업 내 타 업종에 비해 낮은 편이다. 변동성이 낮다. 안정적이다라는 의미고요. 제가 이제 포인트로 잡는 부분은, 자, 유보율 괜찮고요. 부채 비율 괜찮고, BPS가 4,400원인데 현재 주가가 3,400원. 자, 딱 좋은 영역으로 보이거든요. 그리고 자, 여기 지금 보시면은 대주주 지분도 좋고, 자, 여러 가지로 아주 의미 있게 건강하게 잘 가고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대창이라는 종목을 자, 막창, 곱창 얘기하면서 여기서 말씀드렸었는데, 요거를 매수하신 분들은 지금 굉장한 수익을 올리고 있거든요. 요거와 마찬가지로 또 대창 스틸도 그런 흐름으로 갈 것 같은데, 일단 보세요. 자, 수럭 나왔죠. 오랜 기간 회복했고, 자, 정배열 그리고 있고, 그 와중에 지금 압축 기간 거치고 있습니다. 이 압축이 자, 어디까지 내려갈지 모르겠지만 여기서 끝날지 아니면 222일선에서 끝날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가다가 슈팅 나올 확률이 높고, 월봉상으로 봤더니 지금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좋은 상태의 그래프를 그리고 있고, 요거는 제가 봤을 때 현재 가격부터 222선까지의 가격이 매수 영역이고, 이거 지난 다음에 이제 31선 회복되면서 큰 슈팅 나오지 않을까 해서 대창스틸 조금 건강하고 안전하게 가시는 분들, 자, 건강한 느낌으로 가고자 하시는 분들에게 적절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대창스틸 좀 건강하게 한 종목, 자, 여기 빅텍 위에다가 추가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한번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